야고보서 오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 중에 미혹되어 진리를 떠난 자를 누가 돌아서게 하면 너희가 알 것은 죄인을 미혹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자가 그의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할 것이며 허다한 죄를 덮을 것임이라. 아멘. 야고보의 마지막 권면은 미혹되어 진리를 떠난 지체를 돌아서게 하라는 것입니다. 미혹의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것이 생명을 살리는 길이며 많은 죄를 덮는 일임을 알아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만큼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미혹되기 쉬움을 경고하는 것이고 늘 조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중요한 것은 이렇게 미혹에 이끌린 사람을 되돌리고 회복시키는 일은 어느 한 사람의 일이 아닌 신앙 공동체 전체가 해야 할 중요한 사명임을 야고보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미혹의 길에서 돌아서게 하셨고 사망에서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셨음을 고백한 것 같이 우리도 주님이 하신 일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 즉 서로 사랑하며 사는 것이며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지혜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서로를 사랑하여 생명을 살리고 살아내게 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